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실프주식회사 옥상까지 올라와가지고 여러분들 로켓단 보스를 깔끔하게 처치했죠. 자, 그리고 나서 구독자분들이 말씀해 주시기를 노랑시티 오른쪽 위로 가면은 체육관이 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노랑체육관에 가봤어? 제가 오늘 여길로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둘 다 힘내자. 자, 화이팅 하시죠. 잘가. 자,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 말 좀 걸어볼까요? 만세! 로켓단이 사라졌다. 아, 진짜 사라졌네. 문 앞에 있었는데. 이런 분들도 뭐 새롭게 나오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여기는 무지개시티에 있는 백화점이거든요. 자, 구독자분이 냄새꼬를 진화시키려면 여러분들, 자, 리프의 돌인가? 요거 요게 있어야지만 진화가 된다고 했거든요. 자, 한번 ip사귀 무늬가 있다. 요, 요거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돈이 없어갖고 못 샀는데 구입하고 냄새꽃 진화 가능한지 보죠. 어, 여기 있다. 리프의 돌 사용하기. 아, 여기 보면은 냄새꼬가 쓸 수 있다라고 나오죠, 여러분들. 자, 과연 진화가 가능할지. 오! 되나보다. 오! 오잉! 냄새꼬의 모습이 어떻게 변하는 거야? 과연? 과연? 아, 이게 리프의 돌로 하는 거였구나. 그래도 앞으로 체육관. 오! 귀여워. 이게 활짝 펴버렸네. 라플레시아로 진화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냄새꼬가 이렇게 진화하는 거였구나. 자, 이제 살 거 다 샀으니까 다시 한번 노랑시티로 날아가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오케이, 도착했고요. 야, 체육관 옆으로 가라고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그쪽 옆으로 가면은 뭘 깨라고 그랬는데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체육관 위라. 체육관 옆 건물이면 이 건물이잖아. 막혀있는데요? 그럼 요게 체육관이면은 요건가? 아, 이건가 본데? 싸우게 해주세요. 아, 한, 하나씩 다 싸우는구나, 여러분들. 합! 이곳이 격조도장인 것을 알고 무례하게 구는 것이냐? 싹 다 뚜까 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태권왕 돌석이, 성원숭이 데미지 은근히 세더라고. 하지만 우리에겐 디카츄가 있지. 뭐 한두 방 다이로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삼십일 렙이면은 뭐 한 방 다일 것 같은데. 자, 십만 볼트 깔끔하게 끝내버려. 오케이, 성원숭이 안녕. 얘네랑 다 싸우는 건가? 자, 두 번째에도 한번 뚜까 패보. 혹시 얘가 가진 것도, 아, 얘가 가진 건 대구리네, 여러분들. 자, 대구리 같은 경우는 우리 이번에 새롭게 진화한 냄새꼬를 한번 내보내도록 하죠. 라플레시아 교체. 야, 이번 과연 어떤 느낌일까? 한 대 맞아보고요.
어, 데미지 요 정도는 메가드레인으로 흡수 가능하죠. 자, 깔끔하게 한방컷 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메가드레인. 오케이, nice nice nice. 십만 볼트 너도 한방. 세 번째에도 다이 했고요. 잘가. 자, 네 번째랑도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육몬. 근육몬도 엄청 세긴 해, 여러분들. 자, 얘도 하지만 한방 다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삼십일 렙이면 레벨로 찍어 누릅시다. 그렇지, 다 한방 컷. 자, 이제 한 명 남았나요? 자, 메인이냐 너가? 안녕하신가. 나는 격투도장의 사범 태권도 대왕이다. 레압! 자, 덤벼보라고. 얘는 포켓몬 몇 마리 데리고 있을까? 한 마리. 뭐 얘도 한방 컷이겠죠. 강챙이를 보냈다. 요것도 한 방에 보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삼십일 렙이었는데 얘는 몇 렙일까요? 아, 삼십사 렙. 뭐 요 정도는 한방 컷 되겠죠. 십만 볼트 가봅시다. 오케이, 올 한방 컷이네. 포켓몬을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누굴 받아야 되지? 자, 도장의 간판만은 가져가지 말아다오. 대신 나의 소중한 격투 포켓몬을 주겠다. 오호, 이거 뭐야? 킥, 너클. 자, 원하는 쪽을 선택해라. 아, 여러분들 어느 쪽이 좋은 거야? 야, 이거 이쪽이 좋은 건가? 이쪽이 좋은 건가? 얘는 왠지 발차기를 이용할 것 같고, 오른쪽에는 왠지 주먹을 이용할 것 같고. 자, 어느 게 좋을지는, 자, 생김새는 오른쪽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 남자 여자 이 차인가? <laughs> 아닌 건가? 자, 우선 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클! 홍수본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포켓몬 레벨이 어떻게 되려나요? 도감 백칠 번째, 키는 일 점 사 미터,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아, 기본 레벨 삼십 렙이네요, 여러분들. 노력하는 성격. 자, 능력치는 또 어떻게 될까? 잼잼펀치, 어, 전기를 쓴다고? 번개펀치? 냉동펀치? 불꽃펀치. 야, 이거 키워보고 싶은데 어떤 느낌인지? 우선 특수 방어 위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방어 특성인 건가? 정확히 모르니까 우선 킵해둡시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감사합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얘랑 싸울 수 있는 건가? 가는 길에 싸워봅시다. 자, 에레브라. 그래도 될래나? 번개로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번개! 과연 얼마나 들어갈지? 절반 이상은 들어가겠죠, 여러분들. 딱 절반 정도 들어가네요. 그래도 마무리 되겠네요. 십만 볼트 가봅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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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번개 펀치를 손에 넣었다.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방 들어가가지고 기술 머신 케이스인가? 이쪽에서, 자, 십만 볼트 말고 순간이동 말고 메가드레인, 요거를, 아, 피카츄는 못 배우는구나. 이상의 꽃은 배울 수 있네요, 여러분들. 불꽃펀치도 못 배우고. 어, 불꽃펀치는 리자몽이 배울 수 있네. 자, 번개펀치도 배우나? 오, 웃기다 이거. 자, 번개펀치 같은 경우는 전기 쪽이니까 디카츄한테 배우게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디카츄한테 기술 머신을 켰다. 번개펀치 대신 있게 할 기술을 선택하십시오. 잘 안 쓰는 게 요거거든요. 두 번치기. 요거를 뺍시다. 격투 쪽. 좀 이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요 부분. 두 번치기를 깨끗이 잊고, 그리고 나서 번개펀치를 배웠다. 디카츄의 번개펀치는 어떨지. 자, 어느정도 기술도 배우고 레벨업도 시켰기 때문에, 자, 노랑시티 체육관에 과연 도전할 수 있는 제가 짬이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다음 시간에는요, 체육관에 도전하는 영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짧지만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